드디어 제임스 웹이 직접 새로운 외계행성을 발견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전까지 제임스 웹은 이미 존재가 확인된 외계행성의 후속 관측만 해왔죠. 그런데 이번엔 드디어 제임스 웹이 직접 새로운 외계행성을 검증했습니다. 크기도 지구와 비슷한 아주 작은 암석 행성이죠. 그런데 이번 발견은 단순히 새로운 행성의 발견 자체보다 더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제임스 웹을 통해서 지구를 쏙 닮은 외계 생태계를 찾겠다는 지금의 전략에 중요한 고민을 던지기 때문이죠. 우주먼지 현자타임즈, 이번 발견이 갖고 있는 진짜 의미를 소개합니다. 2018년 연료가 모두 떨어지고 은퇴한 초대 외계행성 사냥꾼 케플러 망원경의 뒤를 이어서 그 동생 테스가 올라갔습니다. 테스도 케플러와 같은 방식으로 외계행성을 찾죠. 별 주변을 맴도는 외계행성이 별 앞을 가리고 지나갈 때 별빛이 미세하게 어두워지는 transit을 활용합니다. 다만 테스는 케플러 때와는 큰 차이가 있죠. 이제 우린 거의 모든 별 곁에 외계행성이 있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케플러는 시선을 고정한 채 가급적 먼 거리 우주까지 샅샅이 뒤졌죠. 하지만 테스는 보다 가까운 범위에서 남쪽과 북쪽 하늘 전역을 모두 훑어봅니다. 테스는 케플러보다 무려 400배가 넘는 아주 넓은 면적의 하늘을 빠르게 훑어보죠. 그리고 태양계 주변 20만 개 가까운 별 곁에서 외계행성의 흔적을 쫓고 있습니다. 테스는 한꺼번에 넓은 시야를 보면서 동시에 많은 별들의 밝기 변화를 포착합니다. 그래서 외계행성의 transit으로 의심이 가는 변화가 감지되더라도 그것이 정말 외계행성인지 아닌지를 결정하는 건 애매합니다. 별 자체가 요동치거나 별 표면에 어두운 반점이 지나가면서 생긴 변화일 수도 있죠. 천문학자들은 테스로 관측한 별들 중에서 당장은 결론 짓기 어렵지만 외계 행성으로 의심이 가는 천체들을 따로 모아서 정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후보 천체들을 테스로 찍은 관심 대상 TOI라고 부르죠. 그리고 이번에 제임스 웹은 이 리스트 중에서 TOI 910 별을 겨냥했습니다. 이곳은 밤하늘의 남쪽 끝자락 8분의 자리 방향으로 40광년 거리에 떨어져 있습니다. 이 별은 또 다른 이름 LHS 475라고도 불리죠. 태양 질량의 26%밖에 안 되는 아주 작고 왜소한 적색 행성이죠. 제임스 웹에 실린 적외선 분광 장비 NIRSpec을 통해 이곳을 관측했습니다. 물론 분광기는 이미지를 찍는 카메라는 아니죠. 하지만 분광기 역시 망원경으로 들어오는 빛의 세기도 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작년 8월 31일 그리고 9월 4일 총 두 번에 걸쳐 별 앞으로 외계행성이 가리고 지나가는 transit을 목격했죠. 외계행성이 별 앞을 가리고 지나간 약 40분의 시간 동안 별빛은 뚜렷하게 어두워졌습니다. 이건 확실히 외계행성으로 인한 밝기 변화였죠. 이번에 새로 발견된 이 외계행성은 규칙에 따라 알파벳 B를 붙여서 LHS 475b라고 불리게 되었습니다. 엄밀하게 말하면 이 외계행성 LHS 475b는 순수하게 제임스 웹이 직접 최초로 발견했다기보다는 처음에는 테스 관측을 통해 그 존재가 추정되었고 이후 최근에 제임스 웹 관측을 통해서 최종 검증되었다고 보는 게 적절하죠.
이 외계행성은 중심 별에 아주 바짝 붙어 있습니다. 별에서 겨우 0.02AU, 수성의 궤도 크기의 7%밖에 안 되는 아주 작은 크기의 궤도를 돌고 있죠. 이 외계행성은 별 주변을 단 이틀 만에 공전합니다. 이곳에서의 1년은 지구 시간으로 겨우 이틀밖에 안 된다는 거죠. transit이 진행되는 동안 별빛이 얼마나 어두워지는지를 보면 그 앞을 가리고 지나가는 행성의 크기도 유추할 수 있습니다. 이 외계행성의 지름은 지구 지름의 99%, 거의 지구와 똑같죠. 다만 외계행성의 질량을 재는 건 조금 복잡합니다. 보통은 중심 별과 주변 외계행성이 서로의 중력에 함께 붙잡혀 돌고 있을 때 중심 별이 미세하게 움직이는 효과를 활용해서 행성의 질량을 잴 수 있습니다. 목성처럼 덩치가 크고 무거운 행성은 그만큼 별을 흔드는 정도가 크기 때문에 질량을 재기 더 쉽죠. 하지만 지구처럼 작고 가벼운 행성은 중심 별을 흔드는 정도가 너무 작습니다. 그래서 이 방법으로는 질량을 재기 아주 까다롭죠. 아쉽게도 이번 제임스 웹의 첫 관측에선 중심 별이 미세하게 흔들리는 것을 뚜렷하게 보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앞서 계산한 이 행성의 크기에 현재까지 알려진 일반적인 지구형 암석 행성의 밀도를 적용해서 그 대강의 질량을 유추했죠. 이렇게 추정된 이 행성의 질량은 우리 지구 질량의 91%, 마찬가지로 우리 지구와 거의 똑같습니다. 크기가 너무 작아서 기존의 망원경으론 관측이 까다로웠던 지구형 행성을 제임스 웹은 포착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죠. 그리고 여기 더 중요한 결과가 남아있습니다. 제임스 웹의 가장 중요한 목적은 바로 외계행성의 대기권 성분을 파악하는 것이죠. 중심의 별빛이 외계행성을 감싸고 있는 대기권을 통과하면서 대기 성분에 의해서 별빛 일부가 흡수됩니다. 어떤 파장에서 별빛이 흡수되었는지 스펙트럼만 보면 행성의 대기를 구성하는 화학 성분의 종류와 양을 알 수 있죠. 그렇다면 제임스 웹이 처음으로 포착한 이 지구형 행성 LHS475b의 대기권엔 무엇이 있을까요? 실제 관측 데이터는 굉장히 지저분합니다. 드문드문 찍혀있는 데이터 포인트만 가지곤 이들이 대체 어떤 모양의 스펙트럼을 보여주는 건지 파악하기가 참 난감하죠. 그래서 천문학자들은 수학적이고 통계적인 전략을 활용합니다. 다양한 화학 성분을 가정한 모델 스펙트럼을 여러 가지 만든 다음 실제 관측된 데이터 포인트에 가장 잘 맞는 것을 찾아내죠. 각각의 데이터 포인트가 수학적으로 구한 모델에서 얼마나 벗어나 있는지 그 차이를 모두 더합니다. 이렇게 구한 값을 카이스퀘어라고 부르죠. 모든 데이터 포인트가 완벽하게 모델 위에 놓인다면 당연히 차이가 없을 것이고 카이스퀘어는 0이 됩니다. 카이스퀘어 값이 커질수록 데이터 포인트가 모델과 잘 맞지 않는다는 뜻이죠. 따라서 다양한 모델들 중에서 카이스퀘어 값이 가장 작게 나오는 것을 찾으면 됩니다.
단순히 우리 태양처럼 수소와 헬륨으로만 이루어진 별의 대기 상황을 적용하면 모델은 확실하게 관측 결과를 벗어납니다. 카이스퀘어 값도 엄청 크죠. 반면 행성의 대기가 순수한 수증기, 이산화탄소, 메테인으로만 이루어져 있다고 가정하면 훨씬 잘 들어맞습니다. 재밌게도 우리 지구와 똑같은 대기 상황을 가정해도 카이스퀘어 값은 아주 작아지고 관측 결과를 정말 잘 설명하죠. 그런데 카이스퀘어 값이 제일 작게 나오는, 즉 데이터 포인트와 가장 차이가 적은 케이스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대기권이 아예 없다고 가정했을 때죠. 아쉽게도 이번 첫 관측만으론 충분히 깔끔한 데이터를 얻기 어렵습니다. 스펙트럼이 너무 희미하고 오차가 크죠. 그래서 이 행성이 우리 지구처럼 똑같은 대기 조성을 갖고 있는 건지 아니면 아예 대기권이 없는 건지 결론을 내릴 수가 없습니다. 난감하게도 두 가지 해답 모두 통계적으로는 충분히 가능한 해답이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 난감한 상황, 무언가 기시감이 들지 않나요? 그렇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소개했던 제임스 웹으로 관측한 트라피스트 1 외계 행성 관측 결과와 상황이 아주 똑같죠. 그리고 바로 여기에서 우린 큰 두 가지 질문을 마주하게 됩니다. 우선 첫 번째 포인트, 제임스 웹이 정말 지구처럼 표면에 얇게 깔린 대기권도 파악하기 좋은 효율적인 도구인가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입니다. 앞서 제임스 웹이 초반에 공개한 다른 외계 행성들의 스펙트럼 관측 결과는 이번 LHS475b의 결과에 비해서 훨씬 깔끔합니다. 대기권에 어떤 성분이 있는지 전혀 애매하지 않게 확실히 파악할 수 있죠. 그 이유는 초반에 관측한 외계 행성들은 전부 목성처럼 펑퍼짐하게 퍼진 거대한 대기권을 갖고 있는 가스 행성이기 때문입니다. 가스 행성의 대기권은 두께도 두껍고 밀도도 그리 높지 않죠. 행성의 대기권을 뚫고 날아온 별빛을 관측하기 더 쉽습니다. 하지만 지구처럼 작은 암석 행성에선 상황이 다르죠. 설령 대기권이 있더라도 표면에 바짝 낮게 깔린 짙은 대기권만 존재합니다. 따라서 그 얇은 대기권을 운 좋게 통과한 별빛을 보는 것도 어렵고 애초에 대기의 밀도가 너무 짙어서 별빛 대부분은 대기권을 통과하지 못할 수 있죠. 대기 성분을 파악할 만큼 충분히 강한 별빛이 망원경까지 날아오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대기권이 아예 없는 건지 아니면 너무 낮게 깔린 얇고 짙은 대기권이 숨어있는 건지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요? 한 가지 방법은 있습니다. 보통 얇고 짙은 대기권은 행성에 비춰지는 별빛을 머금고 행성을 더 뜨겁게 달궈줍니다. 일종의 온실 효과를 일으키는 거죠. 이렇게 달구어진 행성의 온도는 적외선 관측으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후에 추가 관측을 통해 외계행성 LHS 475b의 온도가 중심 별로부터 떨어진 거리에 비해서 좀 더 뜨겁게 관측된다면 여기에는 얇게 깔린 대기권이 숨어있다는 좋은 증거가 될 수 있죠. 현재 계획에 따르면 올해 2023년 여름 이곳을 추가 관측할 예정입니다. 아직까진 딱 두 번의 transit만 목격했지만 이후 더 많은 transit 관측 데이터를 쌓아가면서 데이터 포인트를 늘릴 수 있죠. 그리고 보다 더 선명해진 스펙트럼의 형태를 통해 정확하게 대기권의 존재 여부 그리고 성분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즉 아무리 강력한 제임스 웹이라 하더라도 지구처럼 작은 암석 행성에서 대기권의 존재를 확인하기 위해선 여러 번에 걸친 반복 관측과 긴 기다림이 필요하다는 뜻이죠. 그리고 우리가 고민해야 하는 또 다른 두 번째 포인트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발견된 외계행성 대부분은 주로 작고 미지근한 적색왜성 주변에서 발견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적색왜성 주변에서 온도가 적당한 habitable 행성을 발견하기 더 쉽기 때문이죠. 중심 별이 태양보다 훨씬 어둡고 미지근하다면 태양과 지구 사이 거리보다 더 가까이 다가가야 충분히 따스한 별빛을 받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적색왜성 주변 habitable zone에서 궤도를 도는 행성이라면 중심 별에 바짝 붙은 작은 궤도를 돌고 있어야 하죠. 궤도가 작으면 그만큼 궤도를 돌 때 걸리는 공전 주기도 짧아집니다. 금방금방 궤도를 돌면서 계속 빠르게 별 앞을 가리고 지나갈 수 있죠. 이번에 관측한 LHS 475b도 공전 주기가 겨우 이틀입니다. 단 며칠만 관측해도 별 주변에 무언가 규칙적으로 돌고 있다는 걸 빠르게 확인할 수 있죠. 이처럼 오래 기다리지 않아도 금방금방 외계행성의 존재를 알 수 있다는 효율성 때문에 그간 대부분의 habitable 행성은 적색왜성 주변에서 발견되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처럼 중심 별에 너무 지나치게 바짝 붙어있게 되면 오히려 생명이 살기 어려울 수 있다는 거죠. 별 바깥으로 터져나오는 물질 분출과 강한 방사선에 행성이 노출될 수 있습니다. 또 중심 별의 강한 중력에 행성이 그대로 붙잡혀서 행성의 같은 면이 계속 별을 바라보게 되죠. 별을 바라보는 행성의 절반은 계속 뜨거운 낮이 됩니다. 반면 항상 별을 등진 나머지 절반은 계속 차가운 밤이 되죠. 행성 표면에 골고루 별빛이 닿지 않습니다. 이런 극단적인 일교차는 생명이 살기 어려운 조건이 될 수 있죠. 그렇다면 이런 작고 왜소한 별 말고 우리 태양처럼 훨씬 크고 밝은 별 주변에서 행성을 찾으면 안 될까요? 물론 그러면 좋겠지만 이건 훨씬 까다롭습니다. 우리 지구만 해도 태양 주변을 한 바퀴 도는데 걸리는 시간이 1년이죠. 만약 주변에서 태양과 똑같은 별을 발견하고 그 주변에 지구처럼 적당한 거리를 두고 있는 habitable 행성을 찾고 싶다면 적어도 2, 3년 넘는 긴 세월 동안 관측을 해야 행성의 존재를 검증할 수 있습니다. 행성이 별 앞을 가리고 지나가는 transit이 겨우 1년에 한 번씩만 찾아올 테니 말이죠. 결국 이러한 현실적인 문제로 인해서 그간 대부분의 habitable 외계행성은 태양 같은 평범한 별이 아닌 훨씬 어둡고 미지근한 적색왜성 주변에서만 발견했습니다. 어쩌면 그간 적색왜성 주변에서 발견한 이 habitable 외계행성은 이름만 habitable일 뿐 실상은 전혀 habitable하지 않을지도 모르죠. 문제는 제임스 웹이 적외선을 보는 망원경이란 거죠. 적외선을 많이 방출하는 별들을 주로 관측합니다. 제임스 웹은 애초에 우리 태양보다 훨씬 미지근한 적색왜성을 주 타겟으로 할 수밖에 없죠.
기존의 망원경을 훨씬 압도하는 좋은 성능 덕분에 제임스 웹은 목성같이 덩치 큰 가스행성뿐 아니라 지구처럼 작은 암석 행성까지 찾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우리 태양 같은 익숙한 별이 아닌 훨씬 작고 미지근한 적색행성 주변에서만 habitable 행성의 흔적을 찾아야 하죠. 아쉽게도 제임스 웹 역시 중요한 한계를 갖고 있습니다. 궁극적으론 가까운 미래 적외선이 아닌 가시광선으로 우주를 관측할 더 거대한 차차세대 망원경에게 제임스 웹으로도 풀지 못한 이 남은 숙제를 맡겨야겠죠. 하지만 아직 실망하긴 이릅니다. 최근 미지근한 적색행성 주변 외계행성에서도 우리의 걱정과 다르게 생태계가 무사히 생존할 수 있다는 새로운 가능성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제임스 웹을 통한 외계행성 그리고 외계 생명체 탐색에 새로운 희망이 될지 모르는 이 새로운 이야기는 다음 영상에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처럼 인류는 SF로만 생각되던 외계 생명체를 직접 발견해 나가는 새로운 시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놀라운 발견을 기념해서 오늘은 여러분께 특별한 새로운 소식을 함께 준비했는데요. 다가오는 3월 6일부터 SF 웹툰이나 드라마, 영화를 쓰고 싶은 창작자분들을 위한 SF 특강 강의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한겨레 교육에서 진행하는 이번 특강에 많은 분들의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세한 사항은 영상의 설명란을 참고 부탁드릴게요. 우주먼지 현자타임즈 오늘은 여기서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우주먼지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